안녕하세요, 난나눔입니다. 벌써 칠월이 됐네요. 칠월이 되게 되면은, 어, 이제 우리가 유월 관리에 준해서 초반에는 하게 되고요. 칠월에 석곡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따져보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세 가지 방법으로 나눠서 해야 됩니다. 칠월에 석곡 관리는 맨 초반에는 아직 장마가 오기 전, 올해는 장마가 좀 일찍 와서 장마철 관리로 곧 들어가야 되는데요. 유월 달에 만약에 유월 말경이나 뭐 유월 달에 에, 그 소독을 하지 않은 분들이라고 그러면은 장마가 오기 전에 빨리 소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 그 다음에 이제 장마철 관리로 들어가서는 장마철 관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장마가 끝나고 난 다음에는 굉장히 땡볕이 내리쬐입니다. 굉장히 더운 날이 되는데요. 실질적으로 칠월 같은 경우는 일조 시간도 꽤 많을 것 같지만은 실, 장마 기간이 겹쳐 있기 때문에 한 달에 일조 시간 약 백이십 시간 정도로 아주 유월 달보다는 훨씬 적어지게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칠월에 관리는 초반에는 유월에 관리에 준하지만은 올해처럼 일찍 장마가 오거나 그러게 되면은 장마철 관리로 들어가야 됩니다. 장마철 관리라고 그러는 것은 습도가 높고, 어, 햇빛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 햇빛을 어떻게 하면 많이 줄까를 노력을 해야 되고요. 후반기로 가서는 장마가 끝나게 된다면은 햇빛은 엄청 많고 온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어, 햇빛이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온도를 어떻게 다운시킬까, 온도를 어떻게 내릴까, 이것을 더 많이 연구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월 관리는 상당히 어려운 관리 중에 한 달인데요. 유월, 오월이나 유월 같은 경우는 막 성장을 하는 시기였죠. 유월까지는 이제 거의 길이 성장이 끝나고 칠월이 되면은 이제 부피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성장은 다 끝났는데 옆으로 대공이 굵어지는 시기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이제 우리가, 어, 장마철이 왔다 그러면은 굉장히 습하고 사람도 이제 끈적끈적거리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습도가 굉장히 높으니까 습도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오히려 습도를 어떻게 잡아줄까, 분내의 습도를 너무 많이 올라가게 되면은 이 부분을 어떻게 이제 잡아줄까, 그리고, 어, 야외에서 관리한 사람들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 예를 들어서 이제 옥상 관리로 한번 들어가게 되면은요, 옥상 관리라고 하는 분들은 대부분의 이제, 어, 식재를 어떤 거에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계속 장마비가 오면은 이걸 들여야 될지 아니면은 그대로 둬야 될지 고민하게 됩니다. 들었다 놨다 하게 되면은 일도 번거롭고 장소도 자꾸 움직이게 되고 아주 고약해지는데요.
이때 이제 식재를 마사를 사용했던 사람들, 마사는 안석을 사용한 사람들은 비를 그대로 맞추고 안 들여와도 되지만은요, 수태를 사용한 사람들은 너무 젖어 있으면은 이때를 대비해서, 물론 빗물을 맞는 것들은 금방 뿌리가 썩지는 않습니다. 물을 주는 거하고 좀 다릅니다. 그래서 빗물에서 비를 맞고 있는 애들은, 수태들은 안, 저기, 그, 물이 좀 젖어 있는 듯해도 괜찮지만은요, 너무 오랫동안 젖어 있으면은, 예를 들어서 일주일 이상 계속 젖어 있게 되면은 이게 이제 약간의 장애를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태 키우시는 분들이라고 그러면은 좀 들어오는 게 좋습니다. 중간중간에 너무 비가 오래 계속되면은 비가 잠깐 그쳤을 때, 에, 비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을 택해 주는 게 좋고요. 마사나 난석에 키우시는 분이라고 그러면은 굳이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둬도, 어, 잘 상하거나 그러지는 않, 않습니다. 음, 물론 이제 그 환경에 따라서 매년 그 온도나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지만은 제 경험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태 같은 경우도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경우가 많은데요. 너무 오랫동안, 어, 재작년인가요? 작년인가요? 너무, 아, 작년 아니군요. 재작년인가 재작 그 전에든가 하여간에 너무 오랫동안 비가 오니까 수태도 비를 계속 맞추면은 뿌리가 약간 상하더라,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전에는 한 번도 그 수태 같은 경우도 뿌리가 상하는 경우는 잘 발생하지 않았는데요. 대신, 어, 빗물 같은 경우는 괜찮지만은 물을 줬을 때 그렇게 젖어 있다고 그러면은 안에서 키우는 애들은, 어, 뿌리가 상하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젖어 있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장마철에는 어떻게 야외에서 하는 것들을 관리를 할 것인가. 그리고, 어, 실내에서 기르시는 분들이라고 그러면은 장마철에는 아무래도 어, 물을 줄이, 줄여야 됩니다. 조금 더 줄여야 되고, 봄철에 성장기처럼 이렇게 많이 줬던, 물을 좀 과하게 줬던 분들도, 어, 장마철에는 물을 좀 말린 듯이 하면서, 왜 그러냐면은 분이 완전히 마른 다음에, 예, 위에가 좀 버석거릴 정도까지 마른 다음에 주지 않으면은, 어, 뿌리가 썩어 나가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물을 너무 많이 줘갖고 성장을 시키는 이익보다는 썩어나가는 손해가 더 크기 때문에 이때는 물을 좀 줄여주는 겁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손익분기점이 물을 적게 주는 게 더 좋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실외 같은 경우는 비를 그대로 다 맞춰도 되지만은 실내 같은 경우에는 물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습도가 많기 때문에 좀 더 주의를 해야 된다. 그런데 이제 칠월 같은 경우는 장마가 끝나고 난 다음에는 무더위가 굉장히 무섭습니다. 이게 제일 무섭습니다. 장마철에는 병균 같은 경우 이런 부분만 좀 조심하면 되는데요.
그 외에 이제 장마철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굉장한 땡볕이 온도가 굉장히 상승하기 때문에 이때는 빛을 많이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빛보다 더 중요한 게 이 빛을 좀 손해를 보더라도 어떻게 하면은 어, 온도를 다운시킬까, 온도를 어떻게 하면은 줄일까, 이 생각을 많이 해야 됩니다. 장마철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비가 오지 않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는 물을 좀 더 많이 줘도 되는데요. 어떤 식으로 주냐면은 물 같은 경우는 이때는 어, 성장을 해라 이렇게 주는 게 아닙니다. 칠월 말부터 팔월 같은 경우는 지금 실질적으로 석곡이 휴면기에 들어가기 때문에요. 이 이제 아주 폭석에는 굉장히 더워지기 때문에 에, 샤워를 시켜준다. 그래서 어, 이게 낮 동안 뜨거워졌던 열기를 어, 줄여주기 위해서 밤에 물을 주는 것을 권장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오후가 아니라 아예 해가 떨어진 다음에 밤에 물을 주면서 어, 석곡을 식혀주고, 그리고 분도 좀 식혀주고, 그리고 이제 분 안에 수증기가 너무 많이 차 있는 것을 바꿔주는 의미에서 공기를 주입시켜 주면서 샤워식으로 물을 쭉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래가지고 어, 그때는 어떻게 하면 온도를 좀 더 다운시킬까, 이게 주 목적이 되니까 빛은 좀 부족하더라도, 부족하면 안 되겠지만 빛은 좀 손해를 보더라도 어떻게 하면 온도를 다운시킬까. 그래서 차광막도 설치하고 집에서 이제 방충망 같은 경우도 잘 활용을 하고, 그 다음에 발 같은 경우도 잘 활용을 하고, 베란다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고, 옥상 같은 경우는 반드시 차광망을 설치해서 어떻게 하면 이제 온도를 다운시켜주는 방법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칠월의 석곡 관리를 마치고요. 다음에는 팔월 달에는 팔월의 관리, 그리고 중간중간에 아름다운 꽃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나눔이었습니다.